자비와 사랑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심판과 남은 자를 통한 회복을 통해 구원의 크고 놀라운 계획을 진행하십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오십일 장에서는 바벨론의 심판과 멸망에 관한 이야기가 더 자세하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예언은 믿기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바벨론처럼 막강한 나라가 망한다는 것은 상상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이 놀라운 사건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고 외칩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흥하게도 하시고 쇠하게도 하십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은 예레미야 애가의 배경이 됩니다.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 성을 정복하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과 집을 불살랐으며 성벽을 모두 헐어버렸습니다. 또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기구들을 깨뜨리고 금과 은과 놋그릇을 바벨론으로 가지고 갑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유린당하였고 하나님의 집은 조롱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가 자초한 일이었습니다. 그동안 바벨론에게 일 년 육 개월을 저항했던 예루살렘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제 성전과 성벽, 귀중품과 기구들은 모두 망가졌고 무너진 성벽 사이로 들짐승이 백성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참한 상황 가운데 놓여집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상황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그 당시를 조명해보는 우리들은 그 너머에 다른 계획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실 속에 고난당하는 사람들은 그 상황을 진단할 수 없지만 말씀을 읽는 사람들은 현실 배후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심겨져 있음을 확신할 수 있는 거죠. 말씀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진행된 것이었고 궁극적인 목적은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현실 너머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할 텐데 그것은 말씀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내 삶의 모든 문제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인정하고 깨달을 때에 오늘 우리의 고단한 현실은 하나님의 섭리가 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 현실 너머를 바라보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당장의 상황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 너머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뜻 가운데 귀 기울이며 반응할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